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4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뿅 오전 7시 43분을 가리키고 있는 아침 이른 시간에 또 한 대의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 기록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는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요, 서울 노원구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시고요. 네, 새롭게 바뀐 이자녀, 다자녀 고객님 되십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이 2.3 플래티넘 7인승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혜택을 받으시고 차량 오늘 드디어 출고 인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정말 많은 추가 작업들을 요청해 주셔서 정말 대단한 작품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네, 우리 또 동반자 고객님께서 가족 차량 언제 빨리 받고 싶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셨는데요. 정말 포드 익스플로러는 나만을 위한 차가 아니고 사랑하는 내 가족을 위한 차는 정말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햇빛이 쨍쨍 비치는데 이런 날 이렇게 출고 인도 기록 남기는 거 제가 <laughs> 말이 또 꼬이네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잠시 후에 우리 동반자 고객님 차량 보시기 전에 일단은 지금 요거 있잖아요. 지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에도 지금 추가 썬팅 시공이 들어갔는데 얘 바로 15% 농도로 썬팅 시공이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전면도 15, 측면도 15, 15, 15, 15. 저 서경욱 팀장이랑 동일하게 농도를 요청을 해주셨고 지금 실내 가죽 코팅 시공도 전체적으로 들어갔어요. 잠시 후에 만나보겠습니다. 너무도 멋진 작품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4일이고요. 우리 서울 노원구에 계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도 멋진 작품 포드 익스플로러 2.3 플래티넘 모델 금본 화이트에 정말 플래티넘에 요 정도 만약에 추가 작업이 들어가면 뭐 그냥 거의 다 모든 것이 들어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을 만큼 아주 멋지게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일단은 전면 그릴 보시면은 기존의 무광 크롬이랑 빗살이 굉장히 많은 그 플래티넘 그릴을 일단 샌드브러쉬로 다 깎아낸 다음에 회색으로 도색을 해요. 그 다음에 열처리실에서 열처리 후에 블랙 도장을 하고 또 열처리를 또 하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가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기존에 이 펄이 엄청 많잖아요. 저희 차가 펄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게 지금 강판 자체가 펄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 펄의 농도, 점도 이런 거를 전부 다 여기 전면 그릴도 동일하게 적용을 시킨 거거든요. 이게 진짜 와, 너무 이뻐요. 네, 이런 부분이 정말 다르다라고 좀 자부하는 바가 크고요. 내구성이 너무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에 파란색 포드 엠블럼은 역시 스모그 엠블럼으로 블랙 PPF 시공이 들어갔다는 점. 일반 그냥 스모그 엠블럼 그냥 블랙 wrapping이랑은 또 다르다는 점, 그 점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에 요것도 이제 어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 이제 블랙으로 했는데 제 차도 요거는 블랙으로 안 했거든요. 그냥 저는 이렇게 포인트가 살짝 이렇게 하단에 있는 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라인이 요 은색 이 하단 라인과 동일하게 이 크롬 라인으로 이어져서 roof rack까지 남겨놓았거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고객님마다 다 니즈가 다르고 원하는 바가 다르고 취향이 다르다 보니까 어떤 게 이쁘고 어떤 게 안 이쁘다라고는 정확하게 뭐 정답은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넷 앞쪽으로 익스플로러 이니셜 레터링 시공이 쭉 들어갔고요. 그리고 역시 휠도 그냥 뭐 단순하게 검은색 뭐 도장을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전면 그릴이랑 동일하게 휠 시공이 들어갔거든요. 요것도 보시면은 진짜 달라요. 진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일반 그냥 검정색 휠이 아니에요. 진짜 무슨 작품가처럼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요 캡도 마찬가지로 블랙으로 했는데 살짝 포드라는 그 각인이 보이긴 하는데 all blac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네, 어떠십니까? 네, 그리고 mudguard 패키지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에 mudguard 시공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 스텝, 스타포시의 레인보우 브릿지, 저랑 동일한 전동 사이드 스텝 시공이 들어갔어요. 이게 무지개 빛깔로 굉장히 현란한데 말씀드렸다시피 뭐 색깔은 8가지 색깔인가로 바꿀 수 있고 단색으로도 바꿀 수 있고 끌 수도 있고 아예 이 사이드 스텝이 안 나오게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하단 부분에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버튼을 눌러가지고 그거를 바꾸실 수가 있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겠고, 여기 밑에 보는 김에 여기 바로 애프터블로우 시공이 들어갔어요. 애프터블로우는 이제 여름에 에어컨을 많이 트실 텐데 에어컨을 끄고 좀 있다가 시동을 끄면 괜찮아요. 근데 그냥 대부분의 고객님분들, 뭐 저도 그렇고 그냥 에어컨 끄지 않은 상태로 그냥 시동 꺼버리잖아요. 그럼 얘가 아무래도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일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그냥 끄더라도 afterblow fan이 계속 돌아가지고 이 에어컨에 있는 습기 물기를 다 제거한 후에 얘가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그런 점에서 뭐 나중에 뭐 곰팡이 냄새 그런 걸 대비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거 전동 사이드 아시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영상 인터뷰 해주신 거 진짜 너무 만족들 하십니다. 그냥 사이드 스텝 올라갔을 때는 머리가 여기 부딪히셨다고 그래요. 근데 요거는 좀 아래 밑으로 내려가니까 올라가더라도 머리가 안 부딪히고 타고 내리기가 너무 편하다는 거. 제 딸 로이가 너무 좋아해요. 5살인데 내가 내릴 거야, 내가 내릴 거야, 잡아주지 마, 잡아주지 마 하고 자기가 올라갔다가 자기가 내려오거든요. <laughs> 그전에는 못했어요. 네. 그리고 역시 오늘의 키포인트는 레인지로버 스타일의 블랙 PPF 시공이죠. 말씀드렸죠. 제가 만약에 블랙을 안 뽑고 화이트를 뽑았었다라면 분명히 요렇게 꾸몄을 거라고. 네. Black and white, black, white, black. 네. 이게 라인 쫙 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일반 블랙 wrapping이 아니고 블랙 PPF예요. 천장 전체부터 해가지고 C pillar 라인 딱 따가지고 쫙 한 게, 아, 뭔가 색다르면서 포드 익스플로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에비에이터 같기도 하고 레인지로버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roof는 안 하고 C pillar 라인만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그래도 쫙 이렇게 되니까. 네. 그리고 스모그 tail light 시공도 들어갔습니다. 블랙 에디션에 걸맞게 약간 거무스름하게 tail light가 쫙 바뀌었다는 점, 그 점 한번 보여드릴 수 있고요. 자, 이거죠. 저랑 동일합니다. 쿼드 머플러인데 실버 quad tip입니다. 네. ST 라인은 말씀드렸죠. 여기 범퍼 하단이 블랙이기 때문에 블랙 크롬 quad가 어울리고요. 플래티넘은 얘를 도색이나 wrapping을 안 한 상태에서는 블랙 quad보다 이 silver tip 크롬 quad 머플러가 훨씬 더 어울리다는 점. 네. 이 균형과 수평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그리고 튀어나온 게 없어야 돼요. 그리고 이 커팅한 단면, 이거 지금 커팅한 건데 이게 너무 매끄러워요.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해요. 이 커팅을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순정처럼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멋있습니다.
뭔가 그리고 감성지수가 올라가니까 배기나 뭐 엔드나 그런 걸 건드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악셀레이터를 밟았을 때 느낌이 좀 달라요. 더 좀 뭔가 뭐 좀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직접 운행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이런 마무리 작업부터 해가지고 이거 진짜 그냥 일반 아무 업체도 뭐 그냥 익스플로러 전문으로 하지 않고 아무 업체에서 하면 이거 나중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 점 정말 유의해 주셔야 된다는 점. 네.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면 스모그 엠블럼 역시 들어갔고요. 블랙 PPF로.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2열 등받이부터 바닥, 양쪽 사이드, 그리고 트렁크 도어까지 해서 SS 원단 최고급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열어보면은 친환경 코일 매트 국산으로 해서 작업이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킹 매트 시공 들어갔어요. 네, 아무래도 우리 고객님분들 이자녀잖아요. 이자녀가 빵빵빵 차면 우리 이 소중한 천연 가죽 시트의 뒤에가 망가질 수 있으니 발차기 방지를 위한 킹 매트 시공이 운전석이랑 조수석 후면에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울리죠. 블랙이랑 이 약간 와인색이랑 어울려요. 왜냐면 블랙 와인, 블랙 와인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역시 저랑 동일하게 walk-in 스위치 시공 들어갔죠. 운전석에서 조수석에 시트를 조절, 앞뒤로 조절하고 등받이를 조절하면서 뒤에 타시는 분이 좀 더 용이하게 탑승할 수 있고, 또 조수석에 타시는 연로한 우리 부모님의 시트 포지션을 내가 대신 맞춰드리겠다. <laughs> 멋집니다. 그리고 이 천연 가죽 시트 S라인은 실내 가죽 코팅 시공할 필요 없어요. 아시죠? 근데 역시 이 천연 가죽 시트는 실내 가죽 코팅 전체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관리하기가 굉장히 용이할 거예요. 나중에 뭐 이물질 묻으면 그냥 물걸레로 살짝 닦아주시기만 해도 되고요. 역시 이제 저랑 동일하게 이게 지금 2열 시트 뒤로 끝까지 젖혀진 건데 여기서 2열 reclining 시공이 또 들어갔습니다. 요 레바를 당기면서 한 번 더 우와차! 요렇게 15도 각도가 더 뒤로 된다는 점. 요 정도만 되더라도 진짜 너무 편하거든요. 이건 진짜 제가 말씀드렸죠. 강추 강추 또 강추입니다. 이거는 진짜 한 번 시공하고 나면은 마지막 타는 그 순간까지 뒷좌석에 타시는 우리 가족, 사랑하는 내 가족들이 편안한 여행을 즐기실 수 있다는 거죠. 분명히 분명히 꼭 꼭 들어가야 될 부분이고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또 보조 배터리 시공이 들어가가지고, 보조 배터리는 예전에는 운전석 하단에 설치가 되는데 지금은 조수석 하단에 설치가 되고요. 커넥티드 프로까지 설치를 했어요. 네.
전동 사이드 스텝, 그리고 역시 hexa 아머 우레탄을 녹인 PPF 시공이 들어가서 door cup, door edge, 주유구, 그리고 여기 하이 글로시, 양쪽 하이 글로시. 요거 진짜 정말 <laughs> 저 만약에 제 말 믿으셔야 됩니다. 이거 파손될 일 많거든요. 너무 약해요. 이거 왜 이렇게 약하지? 그래서 A 필러까지 네, 파손 방지 필름 시공 들어갔고요. 샥 레인지로버 스타일의 블랙 PPF에 smoke tail에, 아, 그리고 트렁크를 닫고 한번 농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얘가 좀 썬팅은 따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고 좀 후퍼옵틱 GK 썬팅 들어갔는데 이게 전면 15에 측후면 15에 썬루프도 15%거든요. 전면 15를 하니까 여기 1열이 15라도 어두워 보이죠. 어제 출고한 차가 전면 30에 15 하니까 완전 좀 달랐잖아요. 이게 앞에서 받아준 햇빛이 좀 살짝 다운되니까 15, 15, 15, 15. 제가 개인적으로 제 차 15, 15, 15 했는데 너무 좋아요. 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우리 서울 노원구에 계신 동반자님 너무 진짜 기대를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기대에 부응을 드린 것 같아 너무 기쁩니다. 네, 오늘부터 펼쳐지는 포드 익스플로러 라이프에 있어서 저 서경욱 팀장이 처음부터 마지막 타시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4월의 봄날 이어가십시오. 블랙 에디션 정품 인증 배지 당연히 붙여드렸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